자, 흑백포고 4강 경기로 돌아왔습니다. 백수저 쪽 삼치구이님과 흑수저 쪽 포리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유일하게 올라온 흑수저 포리님이 결승으로 올라가게 될지, 이변 없이 백수저의 삼치님이 결승으로 올라가게 될지 그 경기 한번 지켜보시죠. 경기 시작합니다. 자, 선봉은 샤로다 대 버렌지나. 샤로다가 상당히 불리하게 스타트를 하게 됩니다. 이어서 나오는 장크로다일, 장크로다일 대 버렌지나. 장크로다일이 유리한가요?
장크로다일이 일단 주된 딜링원이 하이드로 캐논도 있지만 섀도클로가 가장 크다고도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섀도클로가 반감이에요. 그래서 버렌지나가 조금 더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긴 합니다. 물론 냉동빔을 맞으면 피가 좀 많이 달긴 하죠.
네, 아무래도 비행 타입이다 보니까 냉동빔엔 찔리지만 하케가 더 유리하지 않나요? 에너지 면에서나.
아, 그렇죠. 하케. 기본적인 스킬의 스펙은 하케가 더 좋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렌지나가 두 방을 버텨내기 때문에 이렇게 버렌지나가 할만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결국엔 주래곤이 나오게 됐는데, 주래곤이 나오면은 장크로다일이 그렇게 힘을 쓸 수 있는 뭔가가 없어졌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마릴리 잡혔는 것처럼 이게 또 장크로다일의 장점 중에 하나가 강제 돌파가 된다 이거거든요.
또다시 섀도크로가 이렇게 또 빛을 발하는 순간이 오네요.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걸 맞아도 죽진 않아요. 죽지는 않는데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플레이가
서비스 연결 상태가 좋지 않다고 합니다.
아이고, 그쵸, 이게 안 되거든요.
네. 네, 죽지는 않네요.
죽지 않지만 다음 스킬이 안 되거든요.
하지만 스킬을 못 쓰고 장크로다일에게 에너지만 채워주고 다운되는 모습입니다.
네, 하지만 장크로다일의 에너지는, 쉴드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미 다 썼죠.
네. 그에 반해 포리님에게는 쉴드가 아직 2개가 남아 있습니다.
아, 냉동빔 곤란했어요.
여기서 쉴드를 하나 써주면서 냉동빔을 골라냅니다. 이렇게 되면은 장크로다일이 지금 상당히 불리해졌죠.
이거는 장크가 그래도 혼자 두 명을 거의 붙들고 갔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보내줄만 하죠. 충분히 많은 역할을 했습니다.
네. 요렇게 다운이 되고, 누오토 대 누오 샤로다가 나왔습니다.
누오샤로다.
이렇게 되면은 사실 누오가 아무것도 하지 못해요.
그렇죠. 나름 스톤엣지가 데미지가 꽤나 세게 들어가긴 하지만,
하지만 풀타입이고 샤로다가 내구가 그렇게 약한 편이 아닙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차징을 그냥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냥 안 써버리네요. 결국에 이거는 못 이긴다라고 판단을 했었던 거죠.
네, 이렇게 되면은 버렌지나가 나와도 사실상 희망이 없다고 봐야겠죠.
게임을 포기한 거죠. 저 누오가 스톤엣지를 쏜다고 해도 샤로다가 저 뒤에 있는 토까지 잡아내지를 못하기 때문에 빠르게 포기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역시나 차징을 계속 사용하지 않고 쉴드 역시 사용하지 않으면서 안타깝게도 포리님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여기서 빡종을,
네, 녹화까지 종료해버렸어요. 자, 다음 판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노고치 대 알로라 고지 그림자입니다.
네, 이번 판도 일단 선봉은 포리님이 유리한 그런 상황이죠.
네, 상당히 유리하게 지금 물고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네, 물론 알고지의 스킬도 아프지만 이 고지는 이렇게 교체.
네. 아, 장크로다일로. 아, 이렇게 되면은 노고치가 또 입지가 애매해지는데,
맞죠. 노고치와 장크로다일이 그냥 싸웠을 때는 노고치가 굉장히 유리한 모습이지만 지금 이미 피가 많이 까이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 결국엔 교체를 선택을 하고 맙니다. 냉동빔이 날라오는데 골라내지 못하고
이번에 baiting call을 했는데 이러면 피가 와, 피 60% 정도 까였죠 이거.
냉동빔이 날라옵니다. 아, 상당히 아프게 들어갑니다.
다음 하이드로 캐논의 킬각이 나올 것 같은데 이러면
네, 이렇게 되면은 다음 하이드로 캐논을 강제적으로 막아야 되는 상황이 오는데, 오, 언찰했지만, 하지만, 네, 그림자다 보니까 어쩔 수 없게 다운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되면은 알로라 고지가 에너지를 좀 낭낭하게 모아갈 수 있는 상황, 이렇게 그냥 바로 스킬을 써서,
언더차징! 하지만 실패했습니다. 네. 그냥 죽어주는 모습이네요 이거는.
이렇게 죽어주는 모습입니다.
사실 버렌지나가 이게 쉴드를 쓰기엔 또 되게 아까운 몬이거든요. 데미지 기대값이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고.
네, 탱커의 특성이죠.
그렇죠. 탱커한테 뭔가 아깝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아, 노고치가 나와서 바로 차징을 사용해주지만 쉴드를 사용해주는 모습입니다. 지금 상황이 쉴드 2개 대 1, 그리고 노고치 대 알로라 고지인데, 쉴드를 하나, 뺐습니다.
오, 여기서 쉴드를.
쉴드를 하나 빼고요.
자, 그래도 지금 노고치가 다음 스킬까지는 가능하거든요. 이러면 충분히 가능한데 여기서 푸시 당하지 않습니다.
아, 여기서, 이렇게 되면은, 야, 이게 푸실이 안 먹히고 바로 매치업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읽은 거죠 푸시를. 또 이것도 애매한 게 샤로다가 드래곤의 약점을 찔러요. 서로 약점을 찌르는 상태인데
서로 약점이지만은 내구 측면에서는 경기가 또 재밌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일단 샤로다가 하드플랜트가 두 번째 얼다바람보다 무조건 빠릅니다.
네.
하지만 여기서 공격력이 떨어진다면 킬각이 안 날 수도 있거든요.
얼바가, 공떨이 나왔어요. 공떨이 나오고 하드플랜트가 들어가지만
그렇죠. 자, 여기서 죽냐 안 죽냐가 정말 크게 관건이 될 텐데 1공떨을 당한 하드플랜트를 과연?
샤로다의 하드플랜트!
죽었?
이렇게, 다운이 됩니다.
이거 죽었으면? 이거 죽이면 노고치가 뭘 못할 텐데요.
이렇게 다운되면은,
샤로다가 지금 인기 있는 이유 중 하나가 노고치를 이긴다. 그것 때문이거든요. 이런 걸 버텨주니까.
역시 죽지 않고 이렇게 알로라 고지로 경기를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와, 선봉을 두 번을 다 지고 두 번을 다 이겼네요 지금 삼치 선수.
여기 또 빡종을 해버리는 모습.